자, 본문에서 계속하겠습니다. The king, 왕은 동의했고, 그리고 세라자데는 finished, 끝냈습니다. The story, 그 이야기를. The following night, following은 그 다음 날 밤에 끝냈습니다. Then, 그리고 she began, 자, 그녀는 began, 시작했습니다. Another story, 다른 이야기를. And, 그리고 stopped, 자, 멈추었습니다. At은 어디 어디에서라는 전치사입니다. 어디 어디에서라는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오겠죠. The most는 가장이라는 최상급의 뜻입니다. 가장. 가장, 자, exciting part. 가장 흥미로운, 재미있는 부분에서 again, 다시 멈추었습니다. 세라자데는 told, 말했습니다. 그 이야기들을 말했습니다. Like는 여기서 뭐뭐처럼이라는, 뭐뭐처럼, 뭐뭐 같은이라는 전치사로 쓰였습니다. 전치사. 동사로는 좋아하다, 전치사로는 뭐뭐처럼, 뭐뭐 같은, 이와 같이, 이처럼 again and again, 다시 그리고 다시니까 계속해서 이처럼 이야기를 했다. For, 무엇 뭐 동안이라는, 동안이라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천일 일 밤 동안 계속해서 했다라는 뜻입니다. 천일 일 밤 동안. 자, 계속해서 다음 본문 보시겠습니다. 자, during은 뭐뭐 동안이라는 뜻입니다. 도, 동안. 아까 for 다음에는 숫자를 나타내는 표현이었는데 during은 뭐뭐 동안이라는 전치사. 다음에 특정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옵니다. 이러한 시간. 자, 숫자가 아니죠. During 뭐뭐 동안. 다음에 the vacation 방학 동안. During 뭐뭐 동안. My school days 나의 학창 시절 동안. 자, 특정 기간이었습니다. 전치사다니까 다음에 명사가 옵니다. 이런 시간 동안에 그 왕과 세라자데는 자, fell in love. 자, fell in love는 fall in love의 과거형입니다. Fall in love. 사랑에 빠지다라는 뜻입니다. 사랑에 빠졌고 and had children. 자, 아이들을 낳았습니다. 사랑에 빠져서 아이들을 낳, 낳았다. 자, with은 전치사 대 무엇을 이용하여, 무엇을 이용하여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녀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이용하여 세라자데는 save. 자, save는 저장하다, 절약하다, 구하다. 여기서는 구하다라는 뜻으로 썼습니다. Save, 구했다. 자, a lot of는 많은이라는 뜻입니다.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둘 다 쓸 수 있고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 모두 쓸 수 있다. 많은 women. 자, 여, 여성들은 셀 수가 있기 때문에 woman, W O M A N, 여자 한 명입니다. 여자 한 명.
자, woman의 여자 여러 명, women. 자, an을 e로 바뀌면 복수형이 됩니다. 많은 여성들을 구했습니다. In 어디 어디 안에라는 전치사입니다. The country 그 나라 안에 있는 많은 여성들을 구했다. Since 뭐뭐 이후로라는 전치사입니다. 여기서는 since 뭐뭐 이후로라는 전치사. Then 그때 이후로, 그 그녀의 사건 이후로 people 사람들은 주어입니다. 동사 have 다음에 동사의 ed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지금까지 뭐뭐 해오고 있다. have 플러스 피피는 현재 완료입니다. have 플러스 피피는 현재 완료. 지금까지 뭐뭐 해오고 있다. The story 그 이야기를 즐겨서 이야기해오고 있습니다. 즐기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입니까? of 다음에는 내용이 옵니다. of는 전치사. The 천, 천일 밤 동안의 Arabian Nights, Arabian Night 이야기를 즐겨해 오고 있습니다. 자, have pp 다음에 부사어로서 since 뭐뭐 이후로라는 단어가 왔기 때문에 여기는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계속적 용법. 자, 이어서 따라서 여기서 본문 해설 마치겠습니다.